안녕하세요. 에그빗 도화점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요, 정말 급합니다. 그죠? 자, 3일밖에 안 남았어요. 3월 31일까지만 저희 도화점 가입하시게 되면은 전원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가입만 하셔도 제공해드리는 요 WM 매매 기법입니다. 자, 31일 이후에는 조건부로 여러분들께 이 WM 매매 기법을 제공해 드릴 거고요. 빨리 가입하셔서 WM 매매 기법으로 수익 실현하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요, 제가 영상 제작하고 있는 시간, 자, 1시간 정도입니다. 5시 반인데요. 4시 반부터 시작을 해갖고 총 지금 9번, 자, 2회차에 실현된 것이 있고요. 1회차에 다 전원 실현됐는데, 지금도 영상 제작하고 있는 이 시간에도 일단 수익 실현이 이루어졌습니다. 자, 급해요. 며칠 안 남았어요. 자, 하단 링크 카카오톡 통해서 가입 문의 또 지점 이동 문의하셔서 WM 매매기법 받으셔서 최대한 수익 많이 내시고, 또 저희 인공지능 AI 통해서 수익을 많이 창출하시기 바랍니다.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잘 맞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많은 가입 문의 또 WM 매매 기법에 대한 사용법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가입하셔서 실제로 한번 확인해 보십시오. 자, 지금까지 도화점이었습니다. 서두르세요. 감사합니다.